저 따라갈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나도 있다. 나도 오토바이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쌍오토바이다. 어?
오케이.
이 루트가 괜찮은, 아, 요번에 절에 세 명 있어가지고 없겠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디로 갈까?
종이 안 남겠다.
달리면서 생각할까?
양궁장에서 최대한 종이 가져갈까요?
네, 부탁드립니다. 종이 그냥 최대한 많이 챙겨주세요.
두근거리는데?
오케이. 나도 한, 한 장, 두 장밖에 안 써가니까.
음, 음, 그렇군.
오케이.
생각보다 간단하네.
제발 가죽, 가죽 주세요, 닭님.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아, 조용히 하래요, 닭님이. 내 고기나
닥치래요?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먹으라고 하네요.
닥치래요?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너무하시네. 그리고 내가 필요한 깃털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좋은 예감.
깃털이 여기 일곱 개가 나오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지? 자, 다음 닭님은 주시겠죠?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그렇죠. 나와야죠.
음, 음, 그렇군. 생각보다 간단하네. 어, 이해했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와, 깃털이 진짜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제 먹네, 이제. 여기 접착제에 벌어져 있는 거 보니까 이미 누가 왔다 갔고요.
두근거리는데?
여기 있다.
좋은 예감.
안 먹어질까요? 이게 내 스킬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종이 컨트롤.
네, 사람 맞추려고 쏜 게 아니었고요. 어우, 닭 열심히 잡고 계시네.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안에 든 것은?
안에 든 것은 곡괭이랑 원석이 남아있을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안 남아있을 것 같은데.
두근거리는데? 음, 음, 그렇군. 생각보다 간단하네.
좋아, 엘레강스까지 쓰면 이제 시야가 거의
이럴 땐 뭐라고 하지? 유레카! 좋은 예감.
멀리까지 다 보이는 시야죠. 곡괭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제발 나와주세요.
좋은 예감. 야!
곡괭이,
그냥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 같이 할 사람? 어, 없나?
곡괭이, 곡괭이.
두근거리는데?
그래, 아까가 파밍이 진짜 좋았던 거라니까. 원석도 하나도 안 나오고 지금 묘지 시작한 애들이 싹 다 빼먹은 것 같아.
안에 든 것은? 좋은 예감.
오케이.
아는 대로 가주라.
종이 세 개에다가 라이터 최대한
응?
오케이, 좋아요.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 크기면 수영해서 건널 수 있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곡괭이 하나는 나왔다.
좋은 예감.
어, 곡괭이 두 개 다 나왔다. 이제 절에서 원석 먹으면 됩니다.
조용한 곳이구나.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종이는 얻으셨다 했죠?
세 개 얻었어요.
세 개.
좋은 예감.
음, 음, 그렇군. 생각보다 간단하네. 안에 든 것은? 두근거리는데?
가면 만들고.
조용한 곳이구나. 시간이 멈춘 것 같아.
템창이 터지려고 한다. 터지려고 해.
두근거리는데?
핫, 핫, 자, 하, 하, 핫, 자.
라이터는 필요 없는데?
오메.
어딜 가려고?
어, 곰님 너무 세시다.
야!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어, 곰님 너무 세신데. 또 죽을 뻔했는데요, 저?
<laughs> 미스터 베어님은 절대
신기한 게
아, 너무
건들면 안 돼요.
많네.
센데?
낯설어.
제가 약한 건가요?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아, 그것도 있어요.
어, 제가 약한 건가요?
<laughs>
아, 아니에요.
좋은 예감.
똥, 똥캐 금지요.
이러는 게 맞나?
똥캐 금지요.
똥캐가 될지 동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똥캐 금지요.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안에 든 것은?
어,
아, 출발! 도망가면 안
요요요요 요요요 요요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허, 자, 난 도망갈 거야.
너 파국이야?
아하, 뻥! 죽어라!
어, 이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한번 잡았고요. 근데 제가 이거 끝낼 수 있을지가 문제네요. 안, <laughs> 절대 못 끝낼 것 같은데요, 저.
자, 그럼 성당으로 가서 바로 텔 타고 갈게요.
오케이. 저 저거 끝내려면은 내일 걸릴 것 같아요.
신기한 게 많네. 낯설어.
내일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허, 이해했어.
아이씨, 깜짝. 아, 나 제 스킬 쓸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다른 데로 가지라.
안녕.
응?
빨리 빨리.
아, 이거.
너 파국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결국엔 왔어.
어,
결국 왔어요?
결국엔 왔어.
신기한 게 많네. 낯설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하, 자.
키스.
거의 다 잡긴 했어요, 근데.
거의 텔 타는 데까지 바로 거의 다 왔어.
까꿍. 너 파국이야?
죽어, 헛. 죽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여기에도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둘 다 잡았습니다, 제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용한 곳이구나.
오케이.
시간이 멈춘
하이요.
여기 종이.
것 같아.
어, 여기 사람.
Hi?
야, 저기 안 맞네.
맞았다.
어, 음, 이런.
아, 내가 필요한 거 하나도 없었는데.
어? 바위솔 hi? 아, 어디가?
가려고?
어, hi.
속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 얘 풀템이었구나, 이 친구. 어,
조용한 곳이구나.
냉면?
풀템이셨네.
시간이 멈춘 것 같아.
몰랐는데. 여기 또 사람 있어요.
냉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뒤에도 와요.
오케이.
야, 뒤질래?
<laughs>
어떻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혼난다. 내가, 내, 어, 온다. 어, 저때로, 우와!
하려고?
간다! 나도 오토바이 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아, 나, 내가 칠라 했는데, 아깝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순간적으로 파박 딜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어, 카바나 나이스.
오, 카바나. 카바나 제가 입으면 안 될까요?
일 분 후
<laughs>
입으세요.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입으세요.
신기한 게 많네.
감사합니다.
낯설어.
금팔찌. 아, 다른 거는 없네.
잘 쓸게.
아, 나 스증템이 필요한데.
힐링 포션.
스증템이 하나도 안 나온다.
어우, 음, 이런. 이럴 땐 뭐라고 하지? 유레카!
풍화륜 만들고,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하나 더 만들고, 하나 더 만들고, 네, 버려주시고, 슈레딩거 뽑고요.
아, 됐어!
그 다음에 저는 황실 부르고넷만 있으면 돼요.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어우, 음, 이런.
사람 잡으러 갈까요 그냥?
저는 이렇게
어, 저 이 정도면 딜 꽤 나올 것 같은데. 카바나에다가 뭐 모자가 안 뜨긴 했는데. 어, 여기 사람 또, 또 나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간다. 쳐바로 간다.
뒤에도 와요.
아하.
뒤에 해지는 내가 맡게요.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탑승 완료! 하려고?
아, 이런 이런. 잡을 수 있을까? 아, 이걸 못 잡네.
야!
아, <laughs>
어, 쟤 또 뭐야?
너 과속이야?
한 대만 더.
누군가가
어,
아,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런
야! 가는 대로 가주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궁 썼어.
이런. 이게 이를 맞추기가 힘들다.
어우, 음, 이런.
가속도가 붙는 형식이어가지고 웬만하면 애들이 그냥 피해버리네요.
잘 쓸게.
오토바이 헬멧?
잘 쓸게.
음...
여기 옷감 있나?
템이 다 뽑혔는데도 왜 이렇게 약한 느낌이지? 저만, 저만 그거 생각하나요 지금?
약하니까요. <laughs> 약한, 약한 게 아니라
음.
텅 빈
약하니까요.
아하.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금지어, 금지어, 금지어요. 그거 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약한 캐릭이라는 말 하면 안 돼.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나 약한 캐릭이니까요.
<laughs> 나 약하다고 하지 마.
나 약하다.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여기에 사람 잡으러 가죠.
잠시만요. 풍화리만 바로 붙고.
신기한 게 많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낯설어. 어, 이런. 어딜 가려고?
어, 이런.
그냥
와,
받으라! 집중 시작!
와,
것이다.
하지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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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야야.
어, 이런.
저 따라갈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은데.
안 하세요.
나도 있다. 나도 오토바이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쌍오토바이다. 어?
오케이, 헬멧 나왔다.
이게 바로 쌍오토바이.
그럼 풀템 됐나요?
아마존에스도 괜찮은데. 아마존에스 끼면은 딜은 안 나오, 저거 저거 되니까.
감자, 포션.
슈레딩거가 나을까? 아니면은 배구선이 나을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텅 빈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그냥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 같이 할 사람?
얘는 체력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예.
딜보다는 저거 배구선 낀다고 딜이 더 늘어날 것 같진 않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공속 오십 퍼센트 가실래요?
아,
큐브워치 안에 있어요.
어, 이런.
그래요?
미안해.
큐브워치.
귀여운 애였는데.
<laughs>
큐버워치 가도 별거 없을 것 같은데. 피침을 만들어. 여기 사람 있다.
이 정도 크기면 수영해서 건널 수도 있겠어.
오.
헬멧 완성 안 돼도 뭐.
다른 데로 가자. 응?
아니, 멧돼지한테 지금 딜 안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아, 너무 심한데. 너무 약한데.
그냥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 같이 할 사람? 어, 없나?
저 감자 좀 캘게요.
탄수화물 보충!
이거 감자튀김 만들어주세요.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감티, 감티.
아, 됐어!
예, 하나 더 있어요. 어, 여기 근데 빨간색 떴던 애들 어디 갔지? 없죠, 없죠, 없죠.
조용한 곳이구나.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 완성 나왔다. 여기 있었네.
안에 든 것은?
저 이제 쇠사슬. 쇠사슬만 있으면 돼요.
감티 드세요.
모래사장 가야 되는데. Thank you. 어차피 우리 모래사장 가가지고 그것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 이런.
Fishing chest.
사슬.
피침 만들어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야!
제가 잡게 해주세요. <laughs> 저 정말 하나 잡으려면 온갖 노력 다 해야 되거든요.
안 때렸는데?
<laughs>
아, 감동이야!
나 안 때렸어요, 이거.
아니, 멧돼지가 <laughs> 죽지를 않아. <laughs>
야!
아, 속도 위반!
진짜 저렇게 잡아야 된다는 건데. 모래사장?
게다가 이게 연료가 되게 많이 먹어서.
조용한 곳이구나.
네네, 모래사장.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연료를 되게 많이 먹어요 이게. 연료를 소모량을 조금 줄여주면 좋겠는데,
파도가 높을 때는 서핑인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왜냐면 얘네들까지 잡으려면은 풀딜이 필요한데 풀딜을 내려면은 이게 있어야 되니까 꼭.
너 저쪽이야?
진짜. 오일 있어요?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잠시만. 오일 아까 버렸는데. 아, 괜히 버렸다.
대구해도 오일이 있어야.
아, 오일 다 쓰셨어요?
네.
좀 갖고 계시지.
좋은 예감.
쇠사슬 찾아주세요. 쇠사슬.
쇠사슬? 여기 하나 있어요.
얼음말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영화를 본 적 있어. 음, 부러워.
뭐, 뭐야?
쇠사슬.
있어요? 오케이.
네. 네.
다른 애들 다 어디서 뭐 하는 거지? 주변에 느낌표도 안 뜨네.
이거.
감사합니다.
좋은 예감.
잡으세요. 공 잡으세요.
아, 잡으세요. 상관없어요. <laughs> 아, 부럽다. 딜 개 잘 나오는 거.
이런 게 맞나?
한 대 때리면 돼.
오!
<laughs>
이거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야!
어, 여기도 쇠사슬 있었구나.
갑시다. 올라갑시다.
어, 여기
야, 그리고 은근히 마나도 잘 빨리 달아. 어, 어, 잡으러 갑시다. 잡으러 갑시다. 잡으러 갑시다.
두근거리는데?
알겠습니다.
오케이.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안녕.
오, 하이?
들어오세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 좋아요.
오케이, 오일 나왔다.
<gasps> 얘 리모트 마인 있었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리모트 마인 있었어. 대박 대박 대박.
오일 나왔다.
오, 대박.
뜨거운 오일 나왔어요. 대구 캐러 가볼게요.
어, 나 glacial 끼는 게 낫겠는데?
얼음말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영화를 본 적 있어.
아, 얘네 죽은 거 진짜 억울하겠다. 이 정도면.
음, 부러워.
여기 위에 상자깡 잡으러 가죠.
대구 뚜뚜뚜뚜뚜뚜.
쟤 지금 숙작하나 본데?
같이 달릴 동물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이 대 이예요.
네.
차! 아, 속도 위반! 미션 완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딜 하려고?
오지마.
야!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요리해야지 나는.
승리했습니다.
이런
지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laughs>
지지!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근데 저 잘 모르겠어요. 카바나랑 글레이셜까지 나왔는데 이 정도 데미지면은 하, 좋다고도 못 말할 것 같은데.
버프를 해줘야 돼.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이 루트는 올려놨습니다. 만약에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알로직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